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삼성전자와 관련해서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십칠 일부터는 이재용 부회장의 옥중 격리가 해제되면서 일반 접견이 허용됩니다. 십칠 일이면 바로 오늘이죠. 이제는 경영진과의 면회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중요도가 높은 투자 결정이 전보다는 빠르게 처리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갈 길이 바쁜 삼성전자에게는 정말 다행스러운 소식입니다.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마이크론에게 쫓기고 있고 파운드리에서는 티에스엠씨를 똥빠지게 추격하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는 세계 최초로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개발했고 인텔의 낸드 사업부도 인수했죠. 마이크론 역시 세계 최초로 백칠십육 단 낸드 플래시와 사 세대 D램을 개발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아무리 D램과 낸드 플래시에서 점유율 일 위이고 기술력이 가장 뛰어나다곤 하지만 경쟁사의 추격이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조금만 방심해도 일 위 자리를 얼마든지 뺏길 수 있습니다. 현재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 점유율로 압도적인 일 위를 하고 있고 올해만 파운드리에 삼십 조 이상을 투자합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세계 이 위이긴 하지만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 데다가 투자 규모도 티에스엠씨에 한참 못 미치고 있죠. 미국의 총 삼십 조 규모의 반도체 공장을 계획하고는 있지만 아직 협상이 마무리되지도 않았습니다. 협상이 당장 마무리되고 반도체 공장을 바로 짓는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가동이 되기까지는 몇 년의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갈 길이 아주 멀다고 할 수 있죠. 한마디로 메모리 반도체에서는 후발업체들에게 쫓기고 있고 파운드리에서는 티에스엠씨와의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는 그야말로 샌드위치와 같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세계 반도체 시장은 급변하고 있고 경쟁은 날이 갈수록 치열해지는데 이런 상황에서 총수가 구속되어 있으니 투자자로서는 솔직히 좀 답답한 마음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재용 부회장을 평가절하는 분들도 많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기업인으로서는 아주 훌륭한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세계 일 위 반도체 기업에 오르고도 자만하기보다는 위기를 강조해왔었고요. 이유브이 노광기를 공급받기 위해서 에이에스엠엘 본사에 직접 방문하기도 했었습니다. 연매출 이백사십 조를 올리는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 총수가 상대적으로 규모가 훨씬 작은 반도체 공급사에 직접 방문해서 아쉬운 소리를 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결코 아닙니다.
대기업 총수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로만 위기를 강조하는 게 아니라 직접 몸으로 뛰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어, 당연히 투자자로서는 든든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동안 이재용 부회장의 행보를 보고 삼성전자에 투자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여러 번 했었습니다. 물론 이재용 부회장이 없다고 삼성전자가 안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구치소에 있을 때 주가가 더 오른 적도 있었고요. 아무리 총수라고 해도 개인 한 명이 삼성전자 같은 글로벌 기업을 좌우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죠. 그러나 중대한 결정권을 가진 핵심적인 인물임은 분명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복귀하는 게 주주들에게도 이득입니다. 이제는 옥중 격리가 해제가 됐으니까 뭐 그나마 상황이 조금이라도 나아졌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보는 시각에 따라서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체로 호재라고 봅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가장 큰 현안은 반도체 시설 투자 결정입니다. 이재용 부회장의 부재로 투자 결정이 늦어지고 있는 것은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투자를 시작해서 앞서고 있는 분야에서는 더 도망가야 되고요. 뒤처지고 있는 분야에서는 따라잡아야 합니다. 삼성전자에게 가장 중요한 사업이라 할 수 있는 D램과 낸드플래시 그리고 파운드리는 모두 반도체 제조시설이 핵심입니다. 뉴스로 많이 접하셨겠지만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자동차 생산이 지금 지연이 되고 있고요. 미국과 유럽 정부에서 삼성전자에게 에스오에스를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국가 차원에서 나설 정도로 반도체 공급 부족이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앞으로는 반도체 수요량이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증가할 텐데 그것을 다 소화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생산시설을 확장해야 됩니다. 하지만 파운드리의 특성상 지금 당장 공장을 짓기 시작해도 장비 들여오고 안정화시키기까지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최소한 전보다는 상황이 좋아진 만큼 가시적인 성과가 빨리 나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무리 삼성전자가 튼튼한 기업이고 초우량주라고 해도 내 투자금이 들어가 있으면 신경이 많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금이 클수록 당연히 걱정도 더 커지겠죠. 저를 비롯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대다수의 분들은 아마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계실 텐데 제가 볼 때 지금은 옥석이 가려지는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인내심이 없거나 삼성전자의 믿음이 부족하신 분들은 많이 빠져나가고 있고 확신이 있는 분들은 오히려 비중을 더 늘리고 계실 겁니다. 저는 지난 몇 달 동안 시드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삼성전자 우선주에 때려박았고 이번 달에도 매수할 생각입니다.
이번 달에는 오십 퍼센트 정도만 매수하고 나머지 반은 미국 주식을 매수할 생각인데, 중요한 것은 여전히 꾸준히 추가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주가가 오를 때는 매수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횡보나 하락기에는 매수하기가 쉽지 않죠. 항상 지나고 나면 썩 내키지 않을 때 매수한 주식이 높은 수익률로 보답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도 없이 저처럼 삼성전자 주가가 장기적으로 꾸준히 오를 거라고 믿는 분들은 계속 매수하시면 되고요. 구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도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솔직히 나갈 사람은 빨리 나가줘야 주가가 오릅니다. 결국 그 기업에 대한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질 텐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 확신을 가지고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틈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일방적으로 남의 말만 듣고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스스로 충분히 공부하시고 확신이 들 때 투자하셔야 됩니다. 자기 확신 없는 투자는 절대 장기 투자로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부정적인 말만 되풀이하는 사람은 가급적 멀리 하시는 게 좋고요. 어, 기업의 가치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뭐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면 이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군가는 테슬라가 망할 거라고 비웃을 때 누군가는 테슬라로 수백억을 벌어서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작년에도 삼성전자 삼만 원 간다고 비웃는 사람이 많았지만 과감하게 들어간 사람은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삼성전자에 대한 비관론은 차고도 넘칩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확신이 있는 사람은 오늘도 매수를 할 것이고요. 내일도 매수할 겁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는 나중에 가봐야 알겠지만 저처럼 삼성전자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시는 분들은 그냥 쿨하게 매수하시면 됩니다. 제가 장담하건대 앞으로 폭락장이요, 수도 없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다 이겨내고 전고점을 계속 돌파해 나갈 거라고 믿습니다. 주식 투자요, 어, 절대로 쉬운 게 아닙니다. 아무리 삼성전자 같은 우량주라도 리스크가 결코 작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자, 이런 리스크를 기꺼이 감수할 준비가 되신 분들은, 어, 저와 함께 장기 투자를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거에, 어, 너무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목 컨디션이 안 좋아서 조금 부어 있거든요. 그래서 발음이 조금 부정확하거나 목소리가 작을 수 있는데, 어, 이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부지런히 생강차랑 꿀차 먹고 있으니까요. 어, 목 상태는 곧 좋아질 겁니다. 오랫동안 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은 어, 제 목소리가 조금만 바뀌어도 금방 알아채시더라고요. 걱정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어, 제가 항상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자, 그럼 삼성전자로 꼭 대박나시길 바라겠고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